마음이 따뜻해지는 이야기, 오늘은 진정한 우정을 가꾸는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. 살아가면서 힘든 일도 많지만 진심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먼저 다가가세요. 어색함을 무릅쓰고 먼저 연락하고 작은 관심이라도 표현하는 거예요. 잘 지내? 요즘 무슨 일 있어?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의 시작이 될 수 있답니다. 두 번째, 솔직한 마음을 표현하세요. 때로는 속마음을 털어놓는 게 어려울 수 있지만 진정한 친구라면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을 거예요. 힘들 때는 힘들다고, 기쁠 때는 기쁘다고 솔직하게 말해보세요. 세 번째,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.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가거나 영화를 보거나 그냥 편안하게 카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좋아요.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거예요. 네 번째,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세요. 모든 사람이 다 같을 수는 없어요. 서로의 생각과 가치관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해요. 다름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더욱 단단한 우정을 쌓을 수 있을 거예요. 다섯 번째, 어려울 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세요. 기쁠 때는 함께 웃고 슬플 때는 함께 울어주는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세요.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가는 과정에서 우정은 더욱 깊어질 거예요. 오늘부터 작은 실천들을 통해 소중한 우정을 가꿔나가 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 바로 마음속에 떠오르는 친구에게 따뜻한 안부 메시지라도 보내보세요. 당신의 진심이 닿을 거예요.